전남 완도군은 지난 7월 11일 완도문화예술의전당에서 국립수산과학원, 전남도청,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원, 한국해양수산개발원, 전북산업연합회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전북산업 재도약을 위한 산관연협의체 상반기 총회를 개최했다. 협의체는 전복 생산량 증가와 산지 가격 하락, 고수온 피해 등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복산업 분야별 현안에 대한 체계적인 대응이 필요하다고 판단되어 완도군과 국립수산과학원을 중심으로 지난 2024년 5월에 발족, 세 번째 총회를 개최하게 됐다. 이날 국립수산과학원 남해수산연구소에서는 부착생물 유도 장치를 이용한 전복 패각 부착생물 저감 기술 및 전복 한계 수온 구명 등에 대한 연구 개발 추진 성과를 발표하고 육종 전복 양식 산업화 연구 등에 대한 추진 계획을 밝혔다. 국립수산과학원 사료연구센터에서는 괭생이 모자반, 구멍갈파래, 폐기 물김 등 미이용 해조류를 이용한 전복 종자용 배합사료 개발에 대해 발표했다. 국립수산과학원 육종연구센터에서는 참전복 품종 개량을 위한 육종 기술 개발 연구 과정을 발표하고 앞으로 검정 과정을 지속하여 킹 전복 모패를 조기 시험 분양하겠다고 했다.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원에서는 전복가두리 대체 품종 개발을 위해 새조개, 성게, 핏불고둥, 크레이피쉬 등 대체 품종 양식 연구를 추진 중이며 수산종자연구소에서는 완도, 진도, 신안, 고흥 등 지역별 전복 양식 적합 품종 선발을 위한 양성 연구에 대해 발표했다. 전라남도 친환경수산과에서는 전복 양식업 구조 조정을 위해 전복 가두리 자율 감축 사업 및 원가 분석 연구 용역을 추진 중이다. 총회에서는 각계의 연구 성과와 함께 종자, 양성, 환경 및 재해 대응, 정책 등 협의체 내 분과별건의 사항을 듣고 토론이 진행됐다. 아울러 전복 생산량을 줄이기 위한 종자 산업의 쿼터제 도입, 종자 생산 시기를 늦춰 경영비 절감, 고수온기 대체 먹이 개발, 수온뿐만 아니라 복합적인 요건의 전복 폐사 원인 규명, 신속한 피해 조사 매뉴얼 등 건의가 쏟아졌다. 최용석 국립수산과학원장은 회의를 주재하며 각 기관의 좋은 내용이 많았다면서 하지만 우리는 전복산업의 공급자로 수급자인 소비자의 의견을 듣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의견을 밝혔다. 신우철 완도군수는 현재의 어려움을 슬기롭게 극복한다면 반드시 호기가 올 것으로 생각하며 오늘 총회에서 나온 의견들이 정책 입안까지 이뤄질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다라고 말했다.